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꼬꾸네 꼬꾸입니다. 자, 오늘은 타워이고요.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이거 더블점프 타워 지름길 한다 했죠? 그래서 지름길 어떻게 가냐? 사이드 지나가고 이렇게 하면 텔레포트가 됩니다. 오! 그러면 바로 가자! 이거, 아, 이거 지름길을 벌써 어저께 생겼죠? 기회를 두 번 하겠습니다. 두 번. 알겠죠? 여기는 넣으면 바로 날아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시작. 오케이. 어, 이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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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이거! 나 한 번 다시 지름길 가서. 아. 아니! 나 기회 세 번 하죠? 이거 솔직히 좀 아니니까. 기회 한 번 남았습니다. 아, 신, 신중, 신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흐! 오케이. 성공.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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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고. 아니, 잠깐만! 으.